저희는 미래형 대체육류를 개발하고 있는 푸드테크 전문 기업입니다. 현재 코로나19 사태를 겪으면서 기존의 집단 사육에 대한 반성으로 대체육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대체육류는 단순히 집단 사육을 대체할 먹거리 개발에 그치지 않고 미래의 환경을 생각한 환경 친화적 푸드테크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많은 업체에서 콩을 기반으로 한 대체육류를 개발을 많이들 하는데요. 이에 반해서 저희는 미역이나 다시마 같은 해조류에서 고기 맛이 나는 헴 분자를 추출을 하고 여기에 생선 연육을 활용을 해서 대체육류를 개발을 했습니다. 뛰어난 맛과 저렴한 가격을 기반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 진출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이를 위해서 대체육류 햄버거 패티, 또 불고기라든가 소시지, 만두소 등 다양한 대체육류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제품 장점은 기존 대체육류보다 약 90% 저렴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많은 업체에서 고기 맛을 내기 위해서 화학적 첨가제를 많이 첨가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그런 첨가제 없고 또 콩 기반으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GMO 문제에서도 자유롭습니다. 또한 해조류의 헴 분자가 40여 종으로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다양한 여러 가지 고기 맛 구현이 가능하겠습니다. 이미 다수의 업체에서 저희의 헴 분자를 이용해서 응용식품 공동개발 및 헴 분자 구매를 원하는 문의가 지속적으로 쇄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국가대표 혁신기업 1000에 선정이 되어서 올해 초에는 헴 분자 공장을 설립을 해서 1일 1톤 생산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국내의 다양한 식품회사의 대체육류 제조용 핵심 식품 소재인 헴 분자를 공급할 계획에 있습니다.